어, 상당히 탐이 나는 물건이다. 현재 전력 소모가 몇 와트 정도 되고 있고 몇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이 됩니다. 만짜리 배터리가 열 개가 들어있는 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이 C타입과 디씨 어댑터를 동시 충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주 갈망하는 이백이십 콘센트가 달려 있습니다. 정말 궁금한 거는 아, 과연 여기에 멀티탭을 꽂아서 사용이 가능할까? 칠백 와트의 전자레인지라든가 뭐 천 와트 넘는 보온 포트까지 사용된다면은 진짜 끝내주겠죠. 자연을 사랑하는 채널캠핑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영계 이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 앞에 있는 오토캠핑을 주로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차박 그리고 오지캠핑을 즐기시는 분께는 상당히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제품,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앤커의 파워하우스 투 사백 모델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박을 써보니까 상당히 탐나는 제품이에요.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품목이기도 하고, 근데 아직 구매를 한 건 아니고요, 렌탈을 했습니다. 우선 이 제품을 제가 어떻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냐, 제가 얼마 전에 앵커에서 진행하는 앰배서더에 일 기에 선정이 돼가지고 여러분께 캠핑 관련 전자기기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됐어요. 요 외에도 프로젝터도 있고 뭐 다양한 제품이 있긴 하지만 현장에서도 이 제품을 봤었고 제일 먼저 눈에 가는 제품인 파워뱅크를 대여를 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휴양림에도 전기시설이 다 잘 되고 있어요. 충북 제천에 위치한 박달재 자연휴양림은 아직 전기시설이 없고 그 대신에 좀 비용이 저렴합니다. 이 넓은 데크를 쓰면서도 일 박에 고작 이만 원밖에 안 되니까요. 촬영까지 겸해서 총 삼 박을 예약을 해가지고 캠핑도 여유롭게 즐기고 또 이렇게 촬영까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때마침 전기가 안 되는 휴양림이어서 아, 요 타이밍에 요걸 좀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대여를 했습니다. 이 제품 가격은 오십구만 구천 원이에요. 앰배서더라고 그냥 뭐 공짜로 빌려주는 게 아니라 이 제품값의 이십 퍼센트를 선입금을 해야지 보증금 입금이 확인된 상태에서 대여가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캠핑 일정에 늦지 않게 이렇게 미리 대여를 했고요. 실제 판매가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오십구만 구천 원에서 십만 원 할인된 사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다가 우리 구독자를 위한 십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혹시 앵커 제품 관심이 있고 구매 예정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할인 쿠폰 같은 경우는 앰배서더 통해서 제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에 할인에다가 중복으로 할인 받을 수 있는 쿠폰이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꼭 마지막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쿠폰 혜택까지 누리셔서 보다 저렴하게 공식 제품을 구매를 했으면 합니다. 일 박 동안 사용을 해봤고요. 무게는 좀 나간 편이에요. 스펙이 사 점 육 킬로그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를 대충 보면은 가로 긴 사이즈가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폭은 십사 센티미터 정도, 깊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요 정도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둘째가 처음에 보더니 어, 되게 라디오처럼 생겼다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둘째는 라디오 세대는 아닌데 어디서 본 건 있나 봐요. 그래서 디자인 같은 경우도 이런 좌우 배열 등을 고려를 해가지고 상당히 심플하고 이쁘게 설계가 됐고요. 이 위에 표시창들은 실제 기기를 사용을 할 때 현재 전력 소모가 몇 와트 정도 되고 있고 몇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이 됩니다. 같은 가전이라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전력 소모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 실시간으로 표시해 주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배터리가 몇 프로 남았으니까 아, 좀 아껴 써야겠다, 아니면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좀 더 써도 되겠다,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실제 운용하는데 상당히 유용했습니다. 우선 외적인 부분을 살펴보면은 상단에는 이렇게 널찍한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가로로 긴 표시창이 있고 아래쪽에 버튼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 버튼은 이 각각의 단자들을 사용하는데 활성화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파란 불이 일시적으로 들어오고 배터리 잔량과 현재 소모되는 와트수, 대기 전력이 이 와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표시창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 아래쪽에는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 버튼 누르면 활성화가 되고 꽂으면은 그때부터 전력 소모가 되면서 계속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좌측에 보이는 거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십이 볼트 시가잭을 사용할 수 있어요. 최대 전력 소모 용량은 백이십 와트고요. 가운데는 유에스비 A 포트가 세 개 있고 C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디씨 포트 같은 경우는 충전용 포트예요. 이 포트에도 보면은 친절하게 전력 소모량이 써 있는데 A 포트 같은 경우는 각각 최대 이 점 사 암페어, 십이 와트씩 총 삼십육 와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 아래쪽에 C타입은 앵커의 특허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큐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 입출력 가능한 C 포트입니다. 최대 육십 와트에서 입력 출력이 가능하고, 요즘에 C 포트 사용하는 장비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맥북 같은 경우도 C타입으로 충전을 하는데 제가 쓰는 거는 맥북 프로 십오 인치다 보니까 한 팔십오 와트 정도의 소모를 하거든요. 근데 육십 와트를 꽂았을 때 기본 어댑터만큼 고속 충전은 안 되지만 그래도 실제 충전이 된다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고, 파워뱅크를 충전하기 위한 허용량도 육십 와트입니다. 디씨인 같은 경우는 구성품에 포함된 어댑터 이십사 볼트에 이 점 칠 암페어짜리 어댑터인데요. 육십오 와트의 용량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전 같은 경우는 C타입으로만 충전을 하면은 육십 와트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칠 점 오 시간, 디씨 어댑터로 충전을 하면은 육십오 와트로 육 점 오 시간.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이 C타입과 디씨 어댑터를 동시 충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동시 충전하면 총 백이십오 와트이기 때문에 완충까지 걸리는 시간이 사 점 삼 시간이라고 합니다. 꽤 빠른 시간에 충전이 되죠. 이 제품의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는 십만 팔천이에요. 만짜리 배터리가 열 개가 들어있는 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게가 그만큼 나가는 편이고, 그 옆쪽으로는 우리가 아주 갈망하는 이백이십 콘센트가 달려 있습니다. 평소에 잘 들고 다니지 않지만 뭐 테스트 겸 아이가 원하는 시간을 좀 더 보내게 해주기 위해서 노트북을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노트북으로 사용을 잘 했고, 서큘레이터도 들고 나와서 지금 상당히 더운데 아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정말 궁금한 거는 아 과연 여기에 멀티탭을 꽂아서 사용이 가능할까. 어쨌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의 최대 허용량은 삼백 와트이기 때문에 삼백 와트만 넘지 않는다라면 멀티탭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아이는 넷플릭스를 시청을 하고 저는 선풍기 바람을 쐬면서 낮잠을 아주 쾌적하고 시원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그 외적인 부분도 보면은 측면에 버튼이 또 있고 랜턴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는 깜빡깜빡 이런 기능이 부가적으로 있고, 뒤쪽으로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버튼이 하나 더 있는데 무드등 기능이에요. 무드등 같은 경우도 일 단, 이 단, 삼 단, 총 삼 단계의 밝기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해 보니까 어, 상당히 탐이 나는 물건이다. 가격대는 물론 비싸긴 하지만 아, 저는 이 밖에서 이백이십 볼트의 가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최대 허용량이 삼백 와트이기 때문에 모든 가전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뭐 향후에 배터리 기술이 더 좋아져 가지고 칠백 와트의 전자레인지라든가 뭐 천 와트 넘는 보온 포트까지 사용된다면은 진짜 끝내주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배터리 기술이 거기까지는 닿지 않아서 삼백 와트의 허용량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가전들을 밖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증기간도 무려 십팔 개월입니다. 네, 십팔 개월 이내에는 사용하면서 문제가 되는 것들은 보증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 점 참고하시고요. 나는 전기가 없으면 캠핑을 못한다. 그런데 오토 캠핑장보다는 좀 한산한 뭐 휴양림이나 오지에서 캠핑을 즐기고 싶다, 이런 분들께 제가 과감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앰배서더 뿐만 아니라 집에 가면은 항상 충전을 하면은 멀티 충전기, 늘 휴대하고 다니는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와 함께 쓰리 인 원 C타입과 마이크로 유에스비와 라이트닝까지 사용하는 이런 케이블도 상시 휴대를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사용 기간이 뭐 짧으면 이 년, 길면 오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어떤 불량이나 문제가 생기지 않고 아주 잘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장비 중 하나입니다. 그 전에 뭐 구매했던 벨킨도 그렇고 뭐 정품 케이블도 많이 망가뜨렸는데 앤커 케이블은 아직까지 <laughs> 멀쩡해요. 보조 배터리 장비 외에도 또 관련 뭐 사운드코어 이어폰이나 헤드폰 이런 제품들도 있고 하니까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둘러보시고 제가 제공하는 쿠폰을 사용하셔서 중복 혜택까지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앰배서더만의 고유 코드가 있어요. 제 이 부분은 캡처를 해갖고 이렇게 영상에 띄워드릴 테니까 요 코드를 입력하셔서 구매하시는데 조금 더 할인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자유롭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앤커의 파워하우스 투 사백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조댓구알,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